우리가 온 곳은 어디예요?
이름은 잘 모르겠어.
해동용궁사.
근데 여기 와봤는데 기억이 잘 안 나.
나. 이게 보이는 게 뭔지 알아? 자, 손 줘, 손 줘, 손 줘봐. 아빠 손 줘봐. 자, 이게 보이는 거 봐봐. 쥐띠. 도겸이 무슨 띠지? 도겸이는 개띠래. 도겸아, 개 찾아봐, 개. 개.
나 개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개띠.
도겸이 어딨어?
나 개띠인데. 이거 고질라띠.
응. 어. 이게 닭? 이게 도겸이야. 도겸이 서봐. 옆에 서봐. 어, 어. 이게 도겸이야, 개띠야, 개띠.
아니야, 나 용띠야.
<laughs>
아니, 나 그래.
엄마 아빠는 닭띠야.
어.
도겸이는 개띠고.
내가 그럼 맨 앞에는?
그렇지, 어, 어.
내가 좋네.
가자.
이 다음에
네가 엄마 아빠 머리 위에 있네.
일로 와.
돼지지? 오!
<laughs> 도겸아, 이거 보여? 이거 보여? 누가 여기 100원짜리 하고, <laughs> 콧구멍에다가 돈 걸어놨어.
가자.
이제 도겸아 나온다?
뭐?
엄마 아빠가 소원 빌었던 곳. 뛰지 마.
여기 마스크 씌웠지, 여보?
어. 예. 어. 서준형이랑 같이.
5만 원.
같이 넣어. 같이 넣어. 뭐라고? 5만원 주세요? <laughs> 손 잡아, 이제. 빨리. 소원 빌었어. 난 들었어. 도겸이도 마음을 깨끗이 해봐. 어. 마음을 깨끗이 해보세요. 응. 어. 그래. 마음을 깨끗이. 엄마 아빠 말 좀 잘 듣자. 이제 한 번 끝. 이제 한 번 끝. 이제 서준이, 서준이, 서준이. 응. 뒤로 나오고 이제 서준이. 어. 응.
잘했어. 응.
나야.
이제 그만. 뒤에 사람들 계시니까 그만. 응. 이제 나와, 나와, 이제 나와.
서준아, 서준아.
응, 손 잡아.
이거 있으면 보내줬어.
나 잠깐만.
<laughs> 일로 와. 가보자. 저 위에 가보자.
나도 해볼래.
응? 도겸아, 잠깐 일로 와. 도겸아. 여보 아니야.
도겸아, 이리 오세요.
<laughs> 도겸이 저기 왜 놨어? 도겸이 저기 왜 놨어? 이제 그만하고 나오라 그래, 이제.
만배하려나 봐.
도겸이 그만하고 빨리 나오라 그래. 이제 나오라 그래, 빨리. 자, 계속 할 테네요.
몇 번 했어?
지금 절하는 거야.
어.
응. 여보, 데리고 와. 응? 빨리 데리고 와, 이제. 아유.
일로 와봐. 소감 한번 들어보자. 도겸아, 일로 와봐. 자, 몇 번 했어요?
5번.
5번 했어요? 이거 하면서 뭘 느꼈어요? 해보니까 어땠어?
좋아.
뭐가 좋았어? 마음이 평안해졌어?
응.
도겸이 하고 싶은 걸로 해.
자기 띠로 해야 되는
아, 자기 띠로? 도겸이는 개띠.
그러면 아니야.
아니야.
이모한테 물어봐. 이모한테 물어봐.
한 가지 소원을 꼭 이루어주는
너 아니면 의미 없어. 위해서 기도해 주려고.
초를 세우시고 업장 소멸하시고 안전을 기원하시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해주세요 하고 우리 가족 건강해서
해동용궁사 12지신 교통안전 기원서 올리시고 가세요. 한 가지 소원을 꼭 이루어지는 해동용궁사입니다.
이쁘게 쓰세요.
똑바로 쓰세요.
업장 소멸하시고 안전을 기원하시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됐어요.
응.
여기 쓸?
해동용궁사 12지신 교통안전 기원서 올리시고 가세요. 한 가지 소원을 꼭 이루어지는 해동용궁사입니다.
여기다 써도 되나요? 쓰세요. 생년월일하고 소원하고.
교통살 앞에서 자신의 초를 세우시고 업장 소멸하시고 안전을 기원하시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Zodiac sign.
해동용궁사 12지신 교통안전 기원서 올리시고 가세요. 한 가지 소원을 꼭 이루어지는 해동용궁사입니다.
소원하실 건데 본인 띠에다가.
교통살 앞에서 자신의 초를 세우시고 업장 소멸하시고 안전을 기원하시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기분 좋아졌어. 라이터 들고 기분 좋아졌어.
라이터.
도겸아 소원 말해봐. 라이터 엄마가 하게 해줄게. 또 말해봐.
여기 생년월일.
구독자 100만 명.
18년.
구독자 10,000명 되게 해주라.
자신의 초를 세우시고 업장
라이터.
시가 몇 시지?
됐어.
기원하시고 가세요.
2시 50.
됐어.
감사합니다.
응.
해동용궁사 교통안전 기원서
자,
가자, 도겸아.
올리시고 가세요.
쓰세요.
초 붙여, 불 붙여.
도겸이가.
같이.
같이.
이렇게 하면 손
뒤시니까 이렇게. 아, 네.
세우시고 업장 소멸하시고 기원하시고 가세요.
잡아드리겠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도겸아 가자. 이 서준이 형 하게. 자, 안 꺼지게. 도겸이가 저기다 올려. 안 꺼지게.
초 부는 거 아니야. 절로 가, 절로. 응.
잘 넣어봐. 어디다 놓을 거야? 어디다 놔? 응. 위에다 놔. 응, 잘했어. 기도해. <laughs> 다시 한번 해봐. <laughs> 다시 한번 기도해봐. <laughs> 계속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기도는 마음속으로 하는 거야, 마음속으로. 일로 와봐. 자.